네, 안녕하세요. 함께 걷자 부자의 길의 권프로입니다. 전쟁의 장기화와 서방의 경제 제재로 러시아발 국가 부도 상태, 디폴트 우려가 날이 갈수록 커져가고 있는 요즘인데요. 오늘은 러시아 디폴트 상황에 대해서 잠시 알아볼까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서방은 러시아를 상대로 강력한 경제 제재 카드를 꺼냈죠. 역사상 거의 유례가 없을 정도로 동시다발적이면서 범세계적인 대러시아 경제 제재인데요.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러시아산 제품의 전면적인 수출 및 수입 금지, 해외 송금 결제 코드를 전면 차단시키면서 러시아와 다른 국가 간의 모든 금융거래가 막힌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무디스 등의 국제 신용평가 회사들이 러시아의 국가 신용등급을 연이어 강등하고 있는 가운데 지금 현재 신용등급 최악인 에스디 단계까지 떨어졌고요. 러시아 증시는 아예 증시 시장에서 퇴출당했으며 국제거래가 불가능한 루블화의 가치도 폭락하면서 러시아 내 금리는 이십 퍼센트로 대폭 향상 조정된 상태입니다. 이에 국제경제부는 올해 러시아의 경제 성장률이 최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질 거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경쟁에 사활을 건 푸틴 정부는 적반하장으로 국채 상환 거부 성명을 발표하며 소위 배째기, 버티기에 돌입하고 있죠. 하지만 그 버티기마저 디폴트를 막을 순 없어 보입니다. 최근 러시아의 국영기업인 러시아 철도가 채무 불이행 판정을 받았고요. 국가가 발행하는 채권의 이자를 지불하면서 겨우겨우 디폴트를 막고 있던 러시아도 채권 만기가 돌아오며 앞으로의 전망 또한 매우 어두운 상황이죠. 만약 전면적인 러시아 디폴트가 발생한다면 러시아 재정을 무너뜨린 볼셰비키 정부의 부채 상환 거부 이래 백 년 만의 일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푸틴이 그토록 원했던 소련 부활의 시작이 될지 러시아 몰락의 징조일지 그 향방이 매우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 한국의 경우 아직 exposure, 즉 신용위험 노출액 자체는 크지 않지만 수출 중심의 경제체제를 가진 국가로서 러시아의 디폴트 선언 시 앞으로 한국을 비롯한 선진국들도 적지 않은 영향을 받을 것 같은데요. 특히 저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루었던 오월 빅스텝 흐름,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과 맞물리며 증권시장의 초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는 급락세를 보이고 있고 백사십 개가 넘는 증권 종목들이 신저가를 갱신했습니다. 이렇듯 국내외 여러가지 사정으로 앞으로 몇 년간 투자 시장의 곡소리가 이어질지 예상조차 어려운 상황인데요. 이제 진짜 예상 범위라는 둥 불확실성이 거친다는 둥 허무맹랑한 낙관론에 휘둘려서는 안 되겠죠. 하지만 고무적인 건 저와 함께 이렇게 정세를 잃고 만발의 준비만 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선 전혀 무서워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톡방과 새로운 영상을 통해 좋은 안목을 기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선 더욱 유익한 소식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